자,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36번이요. <clears throat> 쌤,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clears throat> 수업하다가 이게 왜 이게 간단한 문제였는데 이해를 못하는지 모르겠더라고. 아주 간단한 얘기였어요. 근데 자꾸 선생님 이상한 쪽으로 생각했었던 것 같아. 자, 보자. 확실하게 정리해 줄게요. 선생님, 요거 잘못된 것 같댔잖아. 아니, 요게 맞습니다. 알았죠? 지운 사람 예, 다시 체크해 두세요. 19세기 말에 나타난 새로운 건축학적 사고방식. 네, 글의 소재가 돼요. 근데 여기서 좀 더 가야 되는 게 있어. 보자. 자, 19세기 말 쪽으로, 그러니까 19세기 말 쪽으로 향해서 갈 때 이런 얘기야. 그지? 아, 여기 새로운 건축 어떤 태도가 나타났다라는데, 뭐 밑에 해설지는 attitude가 사고방식이라 나옵니다. 다시 새로운 건축 사고방식이 뭐했다? 나타났다. 얘가 과연 뭘까? 얘에 대해서 바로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여기가 엉뚱한 얘기예요. 그래서 뭐라 하냐면은 그 논쟁에 따르면 이렇게 해석하랬죠. 산업 건축이라는 것이 뭐했다? 아, 추하고 비인간적이었다. 그러니까 안 좋은 얘기를 하잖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얘랑 얘랑 같을 순 없어. 새로운 뭐 건축적 태도라고 해놓겠는데 뭔가 좀 좋은 쪽으로 얘기할 것 같지 않아? 아무리 봐도. 그지? 어, 그렇게 하고 뭐, 이거를 굳이 안 좋은 걸 갖다 왜 따라하고 있습니까? 근데 간단했어요. 뭔 얘기냐면은, 자, 설명해 줄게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요, 요 세미콜론은 그냥 그리고라고 해석하면 돼요. 예. 뭐 밑에 답지에는, 해설지에는 뭐라고 나왔었냐? 이게 뭐 다른 한편으로는, 예, 그렇게 해도 상관이 없고, 즉이라고 해서 상관없고, 그러니까 과거의 스타일은 이거를 과거라고 하지 말고 지난이라고 한번 해석해봐. 지난 스타일이 자, have something to do with가 뭐뭐와 관련이 있다 해서 얘는 뭐가 붙었으니까 뭐와 더 관련이 있다. 이 단어가 되게 중요했죠? 그죠? 예. 허세란 단어였지? 뭐보다 사람들이 필요했던 것보다 요것도 좋고 또 걔네들이 집에서 필요한 것보다 엉뚱한 거, 그지? 그보다 허세와 더 관련이 있었다. 그러니까 옛날에 안 좋은 걸 얘기해요. 얘나 얘나 같은 게 돼야 돼. 그쵸? 안 좋은 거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이건 뭐냐면은, 요 얘기는 뭐냐면은, 요걸 잘 생각했으면 됐어. 19세기 말이잖아. 산업혁명이 선생님이 알기로는 18세기에 생겨났거든? 그렇잖아? 그러니까 18세기에서 지금 19세기 말 정도면은, 19세기 말이라 했으면은, 이미 산업혁명 어느 정도 진척이 된 다음에 여기 가서 새로운 건축 어떤 학적 태도가 나타난 거잖아. 여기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말한 지난 스타일이랑 과거의 스타일은 요 부분을 얘기하는 거야. 산업혁명이 일어나가지고 요때까지 이루어졌던 그 건축 방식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 산업 건축이 요때 있었던 거지. 요게 뭐 했어? 나름 그 당시에서 이제 그럴 거 아니야. 산업혁명 일어나면서 뭐야? 어? 나름 뭐 모던하다, 어? 현대화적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뭐 열심히 졌겠죠. 그죠? 예. 근데 나중에 여기 가서 생각해 보니까, 여기 가서 이제 지켜보니까 너무 추하고 비인간적이었고, 어? 실용성이랑은 아무것도 없었다. 뭐 이런 얘기 나온 거야. 지금 허세만 부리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뭐 한 거야? 지금 비판한 거야. 오케이? 그래서 순서가 이제 뭐라고 되냐면 이러한 접근들이라고 한 거는 2번 내용이 되는 거야. 뭐 한 거? 추하고 비인간적이고 또 뭐야? 허세 부리고, 그치? 과거의 스타일을 얘기하는 거야, 지금. 이거 대신에 이거 말고 우리가 why not 플러스 동사 뭐뭐 하는 게 어때라 표현했지, 그지? 자, 보자. 방식을 한번 보는 게 어때? 무슨 방식? 평범한 시골 그런 builder들이, 건축업자들이 이랬던 방식, 그치? 얘네들이 과거에 이랬던 방식 보는 게 어때? 라는 얘기입니다. 요게 바로 뭐가 돼야 돼? 새로운 건축 사고 방식이 되는 거야. 같아. 감이 옵니까? 요때까지 뭐만 생각하고 있었어? 계속 산업혁명에 대해서 이제 그 건축 방식만 생각하고 있었잖아. 어? 근데 19세기 말에 가서 요 생각 한번 해보는 게 어때? 라고 한번 다시 보는 거야. 우리 너무 달려온 거 아니냐. 그냥 평범한 옛날 방식 있잖아. 그거 한번 다시 생각해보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지금. 전 어떤 패션도 다시 옛날 게 유행하고 막 그러잖아. 이해돼요? 복고풍 유행한다 하잖아요. 그래서 이 글의 제목은요, 뭐가 돼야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뭔 얘기야? 그치? 옛날에 평범한 시골 건축가들이 지었던 그 집의 어떤 그 양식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19세기 말에 나타난 새로운 건축 사고 방식인데, 즉, 뭐야? 시골에 뭐? 평범한 건축가들. 아, 평범한 건축. 이거 생각하면 되는 거지. 이거 다시 한번 우리가 보자. 이 관점으로 되돌아가 보자. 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해됐습니까? 네. 자, 여기까지 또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하고. 그래서 요거 1, 2, 3 순서가 왜 이렇게 나온지 알겠지? 어? Instead of라는 표현도 적절했습니다. 자.